페더 스티치입니다. Feather stitch는 선을 네 개를 그려주세요. 일, 이, 삼, 사 번이라고 지칭을 하고 일 번부터 바늘을 빼주세요. 역시 실을 몸쪽으로 향하게 두고 시작은 플라이랑 똑같이 수평 삼 번 들어가서 대각선 이 번으로 바늘을 빼주세요. 이 번으로 나온 이 실 수평 사 번으로 들어가서 삼 번 대각선으로 바늘을 빼주세요. 지금 삼 번으로 나왔죠? 그러면 수평 일 번으로 바늘을 다시 넣고 대각선 이 번으로 바늘을 빼주세요. 실은 항상 바늘 아래에 이렇게 걸리도록 두셔야 합니다. 안 그러면 걸리지 않고 수평에 그냥 직선으로 나와버려요. 이렇게 다시 이 번으로 나왔으니 사 번, 삼 번, 삼 번으로 나왔으니 일 번, 이 번, 또 사 번, 삼 번. 계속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끝에 마무리 페더 스티치 완성됐습니다.